만하. 이번 영상은 제가 인스타 릴스를 보다가 크리미 대빵 맞나요?
네, 맞아요.
이게 또 60주년 기념 한정판이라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뭘 할까 고민하다가 뭐죠? 빨리 먹기가 요즘 많았잖아요. 아, 또 웅결이가 옆에서 도발하는 거예요. 아, 이번에는 만보균 이길 수 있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야마가 돌아가지고 제가 또 flex를 했습니다. 가격은 8,800원. 더럽게 비싸요. 일단은 뜯어서 반을 나눠보겠습니다. 일단 냄새부터가 벌써 나오거든요.
무거워?
이거를 무겁고요. 일단 제 얼굴보다 자르겠습니다. 오, 평균적으로 잘 잘리는데요. 오, 잘 잘라. 생크림 보시죠. 비슷하다. 가위바위보 할게요. 혹시 모르니까. 가위바위보 자기 이겼죠? 당연히 저는 이거 할게요.
아, 저기 작은데.
어쩌라고요. 이기시던가 꼬우면 있습니다. 이거 뜯어놓고. 자, 일단 다 잘랐고요. 야, 이렇게 생겼어요. 와. 자, 카메라맨 심판입니다. 자, 시작 외쳐주세요.
시작. 뭐 케이크 드시는 것 같은데요?
예, 보균이 승리.
내게 좀 컸다. 오랜만에 빨리 먹기를 해보았는데 역시나 결과는 같습니다. 택도 안 되죠. 또 가서 쓸데없이 도발을 해갖고 제가 또 지면 또
반조가리 남겨주세요. 제 겁니다.
제가 또 체면이 안 살잖아요. 그래서 또 오랜만에 빨리 먹기를 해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빠이빠이.